네, 홍은숙 시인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무척 영광인데요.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인님은 충북 보은에서 태어나셨는데요. 그 태어나신 곳의 자랑이나 아니면 재미있는 일화 같은 게 있으면 네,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
아, 내가 충북 보은 하면 내가 태어난 고향으로 어려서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기억이 이렇게 좋은 기억은 아닌데 살면서 여주 와서 살면서 그 보은이 문양의 도시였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
네. 음, 네. 음, 네.
그래서 그 정지용 생가라든가 오장한 문학관이라든가 주변에 그 월북 작가들이 참 많은데 그 깊은 산골 속에서 그 옛날에 그런 문인들이 활동을 했다는 게 어떤 그 깊은 그 이제 뿌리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나와서 살면서 나이 들면서 내 고향에 대한 그 애향심이 엄청 커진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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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네. 음, 아, 네.
네.
좋은 데서 사셨네요.
네. 네. 그리고 우리 내 본적이 이름이 강산이에요.
네.
강산.
강산.
그냥 강과 산. 진짜.
아, 충북 보은의 강산이라는 곳에서 태어났다는 말씀을 들으니까 이미 그 시인으로서 굉장히 좋은 환경이잖아요. 그래서 시인이 되기 위한 그런 배경이 마련된 곳에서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더 시를 잘 쓰고 시에 대한 깊이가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네, 그러면은 시인님 그 시집을 보면 강가에 앉아라는 제목으로 1집, 2집, 3집, 4집까지 출간을 하셨어요.
<laughs>
그런데 제목은 똑같은 걸로 사용을 하셨는데 그렇게 똑같은 제목을 쓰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네. 내가 그 시가 이렇게 제 시는 이제 읽어보셨겠지만 전부 서정적이에요. 이렇게 어떤 우리가 사는 데 일상이 전부 우리 자연과 사람의 그 마음을 대해서 내가 깊이 있게 시 공부를 하지 않고 생각나는 생활 일상에서 쓴 시기 때문에 그 내가 생활하면서 늘 이제 힘들고 어려웠을 때 여주의 그 강가에 가서 모든 거를 다 해결을 했어요.
네. 음, 음, 음,
이렇게 어려우면 산에 가서 산보다도 그 이제 우리 여주의 남한강 그 갈대숲에 가서 그 숲에 앉아서 내 어려운 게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 거기서 해결점을 찾고 이렇게 항상 왔어요.
네. 음, 네. 음, 음, 네.
살면서 힘들 때마다 모두 이제 그 남한강 연양리를 가든가 그 남한강의 어느 갈대 숲에 앉아서 해결했기 때문에 그게 그냥 결혼해서 지금 나이 먹을 때까지 계속 그 남한강을 바로 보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됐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 시 제목을 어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그 강이 다 모든 거를 생활이나 삶이나 자연이나 다 포용을 하기 때문에 1, 2, 3, 4로 다 그냥 쭉 썼습니다.
네. 음, 음. 네. 아, 말씀을 듣고 보니까 강가에 앉아라는 제목 안에 시인님의 생활하면서 느꼈던 어려움, 기쁨, 그런 희노애락이 다 들어있다고 생각해도 되겠네요.
네.
그러니까 그 강가에 앉아라는 제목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그 안에 담겨 있는 의미를 다 내포할 수가 있어서 그렇게 제목을 지은 것 같아요.
네.
네, 그런 시인님의 시집 강가에 앉아 사집을 보면 얼마 전에 출간을 하셨더라고요.
네.
네, 좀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